썸네일 보고 깜짝 놀라셨죠? 오늘은 좀 여러분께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고요. 일단 썸네일에서 보신 바와 같이 토요타 프리우스는 어떻게 보면 일반 하이브리드 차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죠. 거기에 최근에는 프리우스 프라임도 나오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출시를 했고, 오늘은 이 와중에 지금 일본차를 제가 뭐 홍보하거나 일본차를 사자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요. 예전에 이 프리우스에 대해서 어떤 얘기가 있었는지, 그리고 그 얘기가 어떻게 전달이 되고 실질적으로 이 차가 어떻게 쓰였는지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고 좀 재미있게 한번 보자라는 취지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일단 2012년도인가요? 거슬러 올라가면 이런 기사가 한국에 상당히 많이 떴어요. 미국의 부자 1%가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차, 미국의 부자들이 선호하는 차, 그게 토요타 프리우스다. 이런 기사들을 한국에 되게 많이 떴어요. 그러면서 곁가지로 미국의 부자들은 상당히 검소하고 환경을 생각할 줄 알며 한국의 부자들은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무조건 큰 차, 고급차만 선호한다. 이런 기사로 또 파생되기까지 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그때 유튜브를 했었으면 바로 반박하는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을 텐데, 비록 지금 8년이 늦은 시점이지만 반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토요타 프리우스가 그 당시에 많이 팔린 건 맞아요. 자, 미국에서 보면 뭐 10만 대 이상 꾸준히 팔다가 2012년도, 13년도, 14년도는 20만 대가 넘게 팔린 아주 호황기를 맞았었어요. 근데 이 기사는 2012년도에 났었고, 부자들은 프리우스를 무조건 산다 이런 느낌까지 들 정도로 기사가 났었는데, 자, 맞습니다. 그때 특히 아주 돈 많은 대저택이나 맨션에 사는, 이 북미 지역에서 맨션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가끔 영화나 이런 데서 보시면 막 차 타고 철문이 딱 열리는 대로 들어가고 그 안에 으리으리한 궁 같은 집이 있고 이런 집들을 맨션이라고 하거든요. 아무튼 그런 집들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프리우스를 산 거는 맞아요. 많은 분들이 샀어요. 근데 왜 샀냐? 물론 이 사람들은 인터뷰할 때 아, 친환경적이고 저렴하면서 정말 여러모로 쓸모가 있어서 샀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차를 타는 사람이 누군지 가만히 들여다보면 집을 소유한 집주인들이나 집주인들의 가족이 타고 다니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살림을 맡아서 하는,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 주변에서 장을 보거나 볼일을 볼 때 사용하는 차로 많이 쓰였어요. 이런 부분은 전혀 언급이 안 돼 있죠. 왜 그러냐면 그 전에는 대략 뭐 2000cc 이하의 차들, 이런 차들이 주로 집에서 일 도와주시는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차로 많이 사다 놨었는데, 토요타 프리우스란 차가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기름이 많이 안 먹을 거다라는 그런 어떤 소문과 또 많은 부잣집 사람들의 예상에 힘입어 그 다음에 교체되는 차가 프리우스가 상당히 많았던 거죠. 보통 여기는 차가 출시돼서 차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자기가 차를 바꾸는 기준이 있거든요. 그런 사이클이 있어요. 물론 어떤 사람들은 하나 사서 평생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쪽에서는 할부나 리스로 사는 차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리스나 파이낸스가 끝나는 주기로 대부분 차를 많이 바꿔요. 그래서 차가 보통 새로 나와서 어떤 이 차의 인기를 힘입는 그런 순간이 나오는 첫 해보다는 그래도 한 2, 3년 후서부터 이렇게 인기를 얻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획기적이지 않는 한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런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정말 부잣집 사람들이 차를 사게 됐죠. 자기가 사용하기보다는 자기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게. 그래야 같은 차값에 저렴하게 기름값을 쓸 수 있고 또 그만큼 못된 생각까지 하면 더 많은 일을 하더라도 차에 들어가는 유류비 부담은 적게 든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던 부분이에요. 이거는 엄연한 사실이고, 그래서 이제 이 차를 사서 정말 잘 탄 사람들이 많죠. 특히 뭐 중부나 평평한 동네에 많이 사는 사람들은 정말 프리우스 괜찮다, 기름값 적게 먹는다, 이런 얘기까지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동부 지역이나 아니면 뭐 LA의 그 동네 부자 동네 같은 경우는 up down이 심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오르막이 심한 경우가 많고 내리막이 심한 경우가 많아요. 물론 내리막에서는 하이브리드만큼 좋은 차는 없습니다. 그런데 거꾸로 오르막을 올라갈 때는 하이브리드만큼 기름을 많이 먹는 차는 없어요. 그리고 낮은 속도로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경사가 져 있는 길로 올라갈 때는 그냥 무조건 엔진이 켜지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토요타 프리우스의 그 당시 차들이 좀 그런 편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름값 적게 드는 줄 알고 샀는데 오히려 기존에 일을 도와주시는 분들이 주로 타고 다녔던 그 차들보다 기름값이 어쩔 때는 더 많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는 실질적으로 한 뭐 5,000불, 10,000불. 왜냐면 프리우스가 기본적으로 그 정도의 사이즈나 차량 대비해 5,000불 정도는 더 비싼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차 살 때는 돈을 더 들여 샀는데 기름값이 똑같이 들거나 오히려 더 많이 드니까 이 차에 대해서 실망을 많이 한 거죠. 그래서 최근에는 보시면 딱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자, 2015년부터는 20만 대 밑으로 떨어지더니 2018년, 19년에 와서는 아예 10만 대도 팔지 못하는 차가 돼버렸습니다. 기존의 그 프리우스보다 실내 공간이 더 넓어진 프리우스도 출시가 됐고, 거기에 프리우스 프라임까지 출시가 된 마당에 차의 판매 대수는 오히려 확 줄었어요. 딱 보시면 알겠죠. 그런 이유가 바로 실질적으로 처음에 혹해서 그런 얘기 때문에 샀는데 정말 운행해 보니까 내 주머니에 큰 도움이 안 됐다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은 편이라고 하고, 기존에 가까운 거리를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아직도 이 프리우스 같은 차는 되게 좋은 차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름값도 많이 안 들고, 특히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각 나라별로 차를 살 때 금전적으로 보조해주는 그 지원 프로그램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도 받을 수 있고 해서 어떤 단거리라든가 시내 주행을 위한 하이브리드로서는 참 좋은 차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조금이라도 오르막을 간다거나 막히지 않는 길을 주로 다닌다 그러면 이 프리우스는 그렇게 재밌지만은 않은 차예요. 왜냐면 차의 순간 가속력도 그렇고 외부에서 들어온 소음이나 어떤 차에서 느끼는 편안함 이런 것들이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많이 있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프리우스란 차를 만약에 혹해서 샀다가 오래 못하고 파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토요타 프리우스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죠. 토요타는 마크 색깔도 바꿔가면서 하이브리드를 좀 더 강조하는 그런 토요타의 마케팅이 있는 차인데, 일반 하이브리드의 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고집스럽게 토요타가 계속 만들어내고는 있지만 좀 하향세로 접어들지 않았나. 그리고 여러 나라의 국가 정책으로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랑 전기차에만 적용되는 보조금을 일반 하이브리드 차에는 적용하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도적인 시스템 안에서도 토요타 하이브리드 차는 좀 더 제도 밖으로 밀려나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최근에 프리우스 같은 경우는 프리우스 프라임이 그래도 그 판매 실적이 높다고 해요. 지역별로 좀 다른데 어떤 지역 같은 경우는 좀 기다렸다 사는 수밖에 없다고 하고, 처음에 나왔을 때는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는 뭐 1년, 2년 기다리라고 했던 적도 있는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프리우스는 더 이상 뭐 인기 있는 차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이 북미에서는 좀 시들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 여담을 하나 또 말씀드리면, 그 당시에 마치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저렴한 차를 우선순위로 산다, 환경적인 차를 우선순위로 산다라는 기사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2012년도로 기억을 하는데 그거 정말 거짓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히려 이 부잣집 사람들은 좋은 차를 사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가진 돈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야만 경제도 활성화가 되고, 뭐 제가 경제 전문가는 아니지만 자기가 갖고 있는 돈이 다시 어떤 물건에 의해서 밖으로 표출이 되면서 그 돈이 또 세상에 나가고, 그럼으로써 다시 자기한테 돈이 들어오고, 이런 기본적인 개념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물론 여기서 모든 부자가 다 비싼 차를 타냐, 대부분의 부자들은 비싼 차를 삽니다. 그런데 비싼 차를 정말 안 사는 부자들도 보긴 어렵습니다만 간혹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 돈을 대부분 기부를 합니다. 돈을 자기가 갖고 이렇게 숨겨놓고 있는 게 아니라, 물론 이제 저축도 하지만 돈을 꼭 자기가 필요한 데 사용을 해요. 특히 기부를 많이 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어려운 단체들, 아니면 꼭 어렵지 않더라도 내가 기부를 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뭐 학교에 기부를 하고 싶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정말 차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옆으로 살짝만 돌아보면 뭐 요트 같은 레저에 관심을 갖고 있는 부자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자기가 어떻게 쓰임새 있게 차를 사거나 자기가 갖고 있는 만큼 차를 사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부자라서 아낀다라기보다는 그냥 부자는 부자인 거고 아끼는 거는 아끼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마치 한국에서 기사에 미국 부자들은 돈을 아끼고 비싸지 않은 차를 타고 이런 식의 기사가 최근에도 간혹 나가요. 그런 거 정말 안 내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살아보니까 좋은 차 다 타요. 비싼 좋은 차가 미국에서 얼마나 많이 팔리는데 그 사람들이 안 사면 이 차를 왜 만들고 왜 팔겠습니까? 다 사기 때문에 파는 거예요. 마치 그 당시에 토요타 프리우스를 사는 사람은 집에 프리우스만 있는 것처럼 이렇게 묘사가 돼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벤츠 G바겐도 있고 뭐 BMW의 3 시리즈도 있고 7 시리즈도 있고 5 시리즈도 있고, 예를 들면 X5도 있고, 그리고 슈퍼카도 있고, 이런 차들이 있으면서 프리우스가 한 대 더 있는 거예요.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혹시 요즘이라도 마치 한국은 돈 있으면 무조건 좋은 차 산다라는 거를 안 좋게 기사를 내보내면서 꼭 그 비교사항을 미국의 부자 사람들이 좋은 차만 사는 건 아니다 라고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가는 걸 보시면 그냥 마음속으로 아휴, 이거 이 기자 또 거짓말 하는구나, 왜 이런 기사를 쓰지? 이렇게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다시 이제 프리우스로 돌아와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530e 그리고 레인지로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말씀드렸듯이 프리우스 프라임이나 프리우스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장거리를 가거나 고속으로 차를 밟으면 밟을수록 정말 연비가 안 좋구나라는 게 새삼 느껴질 수 있는 차입니다. 또 하나, 평소에 한 명, 두 명 타고 다닐 땐 모르겠지만 식구가 예를 들어서 3인, 4인 가족이 적어도 장거리 여행 갈 때 연비로서는 이 차를 탈 만한 차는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조금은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냥 뭐 재밌는 얘기 겸 그리고 뭐 토요타 프리우스가 미국에서 이런 소문이 있었는데 이게 대체적으로 거짓말이었다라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하이브리드에 대한 약간의 정리, 이런 것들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아, 그리고 지난 영상에 어떤 분이 댓글로 써주셔서 말씀을 드리면 530e 같은 경우는 530i랑 비교를 해보시면 장거리 갈 때 어느 정도 연비 차이 나는지 확실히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서울에 계신다면 동해바다를 한번 다녀오시거나 아니면 부산을 한번 가보시거나 이러면 530e보다 530i가 장거리 연비는 더 좋구나라는 걸 확실히 느끼실 수가 있어요. 530e가 나쁜 차가 아니라 530e와 530i를 비교했을 때 장거리를 가면 어느 정도 연비 차이가 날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시리라 생각을 하고, 이 부분은 제가 저번에 이 말씀을 드리지 않았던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이제 비교하실 수 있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왜냐면 마치 뭐 제가 530e가 안 좋다라는 걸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전혀 아닙니다. 단지 연비만 말씀드린 부분이었고, 그래서 전 앞으로 계속 이 부분을 지적을 할 거예요. 한국에 북미의 어떤 차가 어떻게 인기가 많은데 마치 한국이랑 비교를 해서 북미는 이런데 한국은 왜 이러냐, 그런 식의 기사가 나가는 게 있으면 저는 꼭 집어서 여러분께 다시 재해석해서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물론 그런 기사가 나가지 않으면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 일도 없겠죠. 이런 영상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말을 하면서 너무 진지해져 버렸어요. 이렇게 진지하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요. 아무튼 오늘도 영상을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곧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